뭐 먹으러 가면?
순댓국 먹으러 감수다.
거기 고기국수도 맛있다던데.
국수도 하나 나눠 먹을까?
그럴까?
오늘 첫 끼니까 자기 합리화하자. 섬놈처럼.
낚시 돌아다니고 뚱뚱이라. 아니 많이 내고 뒤 이런 거 밥밥 맞추면.
음.
아, 따로 나오는 거고.
따로는 어. 난
국수 먼저 먹어야겠다.
음.
다 먹으라.
잠깐 먹어볼게.
뭐 먹자 먹자 그래.
태훈이 밥, 밥 먹으러 가면 안 가서.
그러냐고는 밥을 자냐 미리.
응. 아니 열한 시 될 때 밥 먹으러 가지 마.
맛있어.
맛있어?
맞아.
고기가 맛있어.
하여튼 요건 수밖에 아닙니다.
뭐 멸치 같은 거.
어떤 멸치 같은 거.
누구
아홉 년 정도.
좀 말고.
그래? 난 면은 모르겠는데 고기가 진짜 맛있어.
우리 동네는 성북동네 말이야.
따뜻해서 그런가?
누가 우리 알았을까 이장하다. 그건 좀 성북동네.
성북동네야.
아홉 년네 집 옆, 옆 집안이야.
고기 진짜 맛있어.
냄새가 전혀 안 나.
응, 냄새 진짜 안 나.
조은영이네 딱 네 사무소 저 농협 다니는 조
좀 멀어. 건수형네는 멀어. 건수형네는 좀 멀다고. 아니 그 영천이 그냥 선물도 드렸어. 마지막에.
응? 가지고 그랬다고.
음. 아들은 뭐냐면 성진의 백파. 거짓말 하던.
고기가 냄새 진짜 안 나고 맛있다.
음.
도구찬이, 도구찬이가 아들이야.
홍수형네는 멀고, 예, 건수형네는 형이 좋지라도 홍수형네는 막 멀어.
여보, 내가 다 먹었는데? 먹어라. 응.
그 맛있어?
응. 맛있어. 이게
원래는 언제 언제 말했어?
밥을 이제.
뭘로 만나 전주로
여보, 이거 더 먹어라. 나 입 되기 전에. 좀.
월간이고 전주에 형이가 영 일단 지금 제일 나간 건데.
땀이 뻘뻘 난다. 땀이 뻘뻘 나. 이거 너무 맛있어. 음, 진짜 맛있다. 고추 매워?
장난 아니야.
이게 되게 많이 들어있어. 지금 내가 반 이상을 먹었는데도.
나도 줬잖아.
응.
나한테도 줬, 줬잖아. 맨날 먹고 싶어.
진짜? 그 정도? 순대국밥 워낙 좋아하니까.
이 근처에서 일했으면 맨날 왔을걸?
오늘도 눈이 맑아지는 느낌이야?
아, 병이 다 날아갔어.
집에 가야 돼.
어. 아, 맛있었어. 아, 일주 전에 먹은 술이 날아가는 기분이야. 가자.
어땠어?
내가 먹어본 순댓국 중에 제일 나, 진짜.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고기도 맛있고 좋았어.
국수는?
국수는 면은 그렇게 모르겠는데 고기 진짜 안에 들어있는 고기가 진짜 맛있어. 그 국물이 그냥 저기 국수집 가서 먹으면 짭짤하잖아. 근데 짭짤하지 않으니까 그 먹던 맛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기는 진짜 맛있어.
어.
여기는 한 번쯤 이쯤 지나, 지나가다가 들릴만 한 것 같아.
어디 관광지가 근처에 어디가 있지?
들릴만.
뭐가 있지? 여기 근처에?
위로 쭉 올라가서 한 십 분 거리에 산굼부리,
응.
절물, 돌문화공원, 교래, 뭐 자연휴양림 많지 뭐. 제주도는 어디나 뭐 다 그 정도? 근데 이것 때문에 뭐 서귀포에 있는데 막 와서 먹기에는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집으로 가시죠. 옷 갈아입어야 됩니다.
집에 갑시다.
함덕을 되게 자주 오게 되네. 그치?
그러니까 함덕만 지금 몇 번째요?
그냥 가까우니까 그냥 와도 와도 좋아 여기. 너무 이뻐졌어 진짜. 바람 장난 아니야.